네. 아, 뜰채 큰 거 있죠?
간다.
그물을 조금 잡아줘야 됩니다. 그물을 좀 잡아가지고. 예, 예, 예. 요쪽에서 당기면 대가리가 네. 되겠네. 이제 아직 싱싱하네. 아이고, 좋다.
아우.
아이고.
사장님 동영상을 찍어야 되지 않을까요?
예, 지금 찍고 있습니다.
아, 아 그런가요?
<laughs> 네, 찍고 있습니다, 지금.
와.
이야, 크다. 크다. 아이고. 자, 가시죠, 가시죠.
아이고.
자, 가시죠.
갑니다.
자, 이거 뭐, 입질을 뭐 시원하게 가져갔습니까?
아, 입질은 거의 뭐 에프엠 바닥까지.
예? 바닥까지.
네, 바닥까지 슬로우로 쭉 갔습니다.
어, 확 처박는 입질입니까? 이 천천히 내려가, 천천히.
천천히, 엄청 천천히.
오. 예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이게 나오려면
이야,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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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좋다. 오.
너무 내려와.